3주 화요일 경기 오늘 첫 번째 경기입니다. T1 e스포츠 아카데미와 DRX의 대결입니다.
맞대결 면에서 잘 받아치는 게 반드시 나와줘야 되거든요.
예.
맞습니다.
근데 그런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포비.
포비도 확실히 시즌이 거듭되면 일단 끌었어요. 근데 또 라칸이 힐을 들었다 보니까 빠져나갈 여유는 좀 있어 보이고요.
예.
근데 확실히 이즈리얼이 맞딜이 은근히 세요.
맞아요.
<laughs> 예, 이즈리얼이 괜히 요즘 티어가 높은 게 아닙니다. 저는 사실 이즈리얼의 존재 때문에 DRX가 좀 오, 이거 뒤를 제대로 잡혔는데요.
그렇죠. 테러가 없는데요?
포비가 빠져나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오,
퍼블이 나옵니다.
DRX.
DRX. 분명 T1 e스포츠 아카데미 이거 유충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 같은데, 야, 주한이 찌르는 타이밍이 굉장히 좀 날카로웠습니다.
말씀해주셨다시피 애초에 목적 자체가 킬이라기보다는 공허유충에 대한 사전 작업이었는데
네.
네.
라칸을 아예 빈사 상태로 만들었다 보니까 T1 쪽에서도 선택할 만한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빈센조는 아래쪽 바위게를 먹으면서 아래쪽 시야를 장악하기 위한 상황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고요.
거듭 생각해봐도 T1 e스포츠 아카데미는 아질의 1death가 물론 이후에는 복구가 되겠지만 분명 좀 뼈아프게 작용할 여지가 높아 보이고요. 그리고 또 DRX는 조합의 핵심 중 하나가 이즈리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진 라칸이 애초에 라인전은 그렇게 센 조합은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버티기는 잘하는데 압박을 하는 데는 일가견이 있는 조합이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즈리얼이 그냥 좀 무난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어허. 예우도 오고
먹고 빠질 수 있는지를 봐야겠는데
1900, 700.
아 이거 잡히겠는데.
아, 드래곤도 가져가는 DRX입니다.
진짜 폭삭 망했는데요 이거?
어떡하죠?
물론 레이지필 선수가 이즈리얼 잡았을 때 좀 실수가 나오기도 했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앞비전을 좀 많이 하긴 해요, 이 선수가.
그런 부분을 또 보완을 해왔다면은 확실히
자, 워낙
네.
말씀해주신 대로 레이지필의 이즈리얼도 기대해볼 만한 여지가 많이 있는 거죠.
예, 논타겟에 대한 부분도 주신 예우
그렇죠. 그래도
예후 쪽이
잡아보자. 이거는 예우를
잡으면 완전 꿀맛인데요?
잡았습니다.
예상 밖의 타이밍에 예상 밖의 위치에서 잡아냈는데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저게
그래서 일단 적당히 하고 빠져나갔습니다.
만약에 억압이 맞았으면은 상황이 다르게 펼쳐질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거기까지는 이어지지 않았고
그래도 bottom에서 저렇게 신경전하면서 조금씩 얻어가는 게 있는 거는 넥스트 플랜을 한번 보여줄 수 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죠.
전령.
이것도
지금 T1의 움직임을 봤을 때는 그냥 이번 타이밍은 줄 건 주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전반적으로 오브젝트 관리 상황이 좀 불편하긴 한데요. 그래도 예, 이렇게 bottom 쪽 힘을 꽉 주는 플레이는 괜찮아 보입니다.
어우, DRX 너무 편안한데요? 지금 현재까지?
그러게요. 그리고 지금 타이밍에 전령 바로 소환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안배사
전령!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대놓고
세주아니가
오,
그리고
이코라이저?
이코라!
공격까지!
와, 이거는 대응을 유도했는데요? 이거 유도했는데요?
맞습니다.
DRX
그래서 한 번에 잡아먹고
아니!
뒤들쳐!
타워까지.
이거는 그 클라우드가 어떻게 보면 좀 너무 순진했어요. 360까지 도달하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지 않아서 무라마나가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등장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T1 e스포츠 아카데미는 그 무라마나가 뜨기 전에 싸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이거는 볼 필요가 있어요.
드래곤을 아 그래도 이번 턴에는 가져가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T1은 하고 있을 텐데
사이드 라인 관리 당하고 있으니까 인원 배치를 할 수밖에 없고요.
맞습니다. 아 근데 DRX 지금 운영이 굉장히 유려한데요?
네.
그러니까요.
매끄럽습니다.
오.
럼블이 상대 top 라인 비었을 때 라인 밀어넣어주고 사일러스는 적당히 라인 반반 관리해주고.
내려 맞습니다.
이게 T1 e스포츠 아카데미는 아, 이게 인원 배치를 안 하기도 뭐하고, 아, 하긴 해야 되는데, 아, 그러면은 또 드래곤 뺏기고, 근데 결국 이 상황까지 왔어요.
이게 전형적으로 템포가 조금씩 밀릴 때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경기 운영이죠.
맞습니다.
밀리는 쪽에서.
네.
와, 이것도 먼저 자리 잡고 있어요.
아!
아니 안딜이 맥을
붙들렸어요.
홍래까지
짚는 플레이가
붙들렸어요!
너무 좋은데요?
인생도 터집니다!
와 DRX.
DRX!
DRX!
아니 안딜이 자리 잡고 있는 위치가 엄청 매서워요.
더 가요?
이거 해태도 위험한데요?
고개셔요! 해태!
합류격 떴고요.
그래도 나는 안배사다.
해태!
아, 안 되는데요.
해태!
아 DRX
DRX! 현재까지 완벽!
와, 그리고 미드에 프로그 배치하면서 타워 커버까지 해주니까 마이너스도 없는 거고요.
떴습니다. 레이스필.
무라마나까지 떴고. 근데 이즈리얼에게만 또 의존하는 상황이냐?
201이에요. 201. 아니
그것도 아니어서.
지금 이즈리얼이 이게 전투력이 말이 안 되는데요.
예.
거의 부르저급인데요, 저 정도면.
예.
예후 쪽? 예후 전멸이 없긴 해요.
어? 근데 주한이 난입?
그래도 한 번
오, 예.
예언을 잡았고.
잡아뜨렸고요.
잘 녹였어요.
네.
그리고 근접 시너지가 나오면서 잡을 생각 같은데요, T1?
얼음
점멸까지 쓰면서 주한?
땡! 주한도.
주한까지?
어?
주한까지?
어?
잡아?
주한까지? 고개철까지! 오우!
오, 냈습니다.
오, 좀 오래 버티긴 했어요. 그래도 럼블이 도착을 하긴 했지만 그냥 넘어가네요.
근데 맞습니다.
네.
네. 그래도 T1 e스포츠 아카데미가 조금 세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네.
이거 상대가 먼저 자리 잡으면 우리가 대응하기 너무 힘들 것 같다.
포비도 지금 네. 맞아요.
나가보자. 나가보자. C자부시까지 여차하면 욕심 내보자.
밧줄 포커싱!
어?
못 찔렀어요?
아래쪽선 고개처형? 주한?
조안을 빠르게 터뜨리긴 했는데
근데 나머지 데미지 차이가 DRX 쪽이 좀 더 괜찮은 것 같거든요.
예, 나머지 챔피언들의 전투 차이가 조금 그래도 예우를.
아, 해태도 갔고요. 더 해볼 수 있나요?
레이지필이 건재 안 돼요.
아, 근데 레이지필이 쓸어담는 그림인가요?
레이지필이 너무 건재 안 돼요.
너무 세요, 너무 세요.
정조준!
정조준! DRX.
DRX!
DRX.
뭐 지금은 이제 콜업되긴 했습니다만 이즈리얼로 어마어마한 딜량을 뽐냈었던 그 파독 선수.
아, 그렇죠.
레이지필은 좀 오늘 어떤 매복? 터뜨리기?
진짜 한 번에 터뜨릴 수 있나요? 한 번에.
한 방에! 예, 됐어요.
어?
잘 터뜨렸는데요?
어?
그리고 지금 주요 오브젝트가 꽤 나와 있는 상황이고 미들차를 여차하면 공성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레이지가
뭐 하나는 확실하게 가져와야 돼요, T1.
그렇죠.
그렇죠.
킬에서 끝나면 조금 아쉬울 것 같거든요.
더 나와요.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네.
네.
그래서 아타칸 쪽으로 시선을
더 나와야 되는데. 가는데요. 내려왔어요. 칩니다.
옮겼고, 근데 DRX도 이거 좀 대처를 하고 싶은 것 같은데요, 무빙 봤을 때는.
그리고 할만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오, 정조준 매섭게 긁혔고요.
잘 긁었고요.
3명? 4명? 다 긁혔나요?
아니, 좀 매섭게 긁었네요.
그러게요. 예우 한 번.
예우
예우를 예우
한 점 돌파.
살상형이 들어갔고요.
노플이긴 한데, 노플이긴 한데, 노플이긴 한데,
근데 북에 들어가요. 예후, 예후!
근데 황금지가 꺾고 예우 터졌고.
아!
카마냈어요.
근데 이게 럼블 이즈리얼이 딜각 잡으면요.
잘 잡는 것 같은데요, 딜각을.
아!
아, 사이드 쪽으로 빠져나와서 계속 딜을 넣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같이 미는 그림인데요.
그리고 레이지필 앞비전 들어가고요.
계속 추격.
레이지필 더블 킬. 그리고 아직 안 끝났어요.
계속 추격.
또 죽었어요, 이거.
계속 추격. 사이퍼가 잡아도 트리플 킬. 레이지필.
레이지필 DRX.
와.
DRX.
결국 T1 e스포츠 아카데미가 한타를 이기는 그림은 세주아니가 앞에서 한 턴 정도 버텨주면서 포비가 치명적 속도 스택 쌓고 딜을 넣는 그림이 몇 초 동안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그림 자체를 DRX가 안 만들어주고 있는 거죠, 지금.
그렇죠. 아지르가 나름 복구를 좀 하긴 했어요. 아이템이 잘 나온 건 맞습니다. 그런데 아지르가 만사 해결을 해줄 수 있을 만한 상황은 아닌 걸로 보이거든요.
맞아요.
예. 그리고 특히나 전 DRX의 핵심 픽이 이즈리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즈리얼이 너무 잘 커서
바론 데미지도 엄청 잘 나와요, 지금.
어?
아, 한 번에 싸움으로 전환?
와, 이거 못
아니, 너무 빨라요.
버스트, 버스트.
나오죠. 이거 못 나올 것 같은데요.
너무 빨라요.
못 나오죠.
그래서 싸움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예우라도
예우라도 공기쳐요.
아타칸 버프도 있잖아요.
근데 이퀄 후퇴죠.
후퇴시켜!
후퇴.
후퇴는 시켰는데 여기까지인가요?
근데 원 후퇴는 좀
여기까지면 이거.
여기까지인가요?
그래서 한 번 더 T1이.
최소 3후퇴는 시켜야 되지 않나요?
그래서 후퇴 더 시켜야 되는데.
근데 역으로
근데 이거 레이지필 딜각이 또 너무 잘
아니, 이제
아, 레이지필!
나오는데요?
다 쓸리겠는데요?
아, 완전 프리 딜합니다, 레이지필.
예.
아하.
완전 프리 딜해요.
포비도 잡혔고요. 정조준은 피하긴 했습니다만 DRX
DRX
프로그 트리플 킬.
해태도 가기 직전. 해태는 빠져나갈.
그런 생각이 갑자기 확 드네요. 확실히 플레타가 있을 때도 당연히 DRX가 잘했던 건 맞는데 안딜이 최근까지도 그래도 LCK에서 계속 활약을 하다가 내려와서 그런 건지 운영이 되게 맛있다?
맞아요.
<laughs> 예, 상대를 압박하는 방법이 되게 좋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 DRX가 이제 끝낼 턴까지 잡고 있는데요.
끝내요?
아, 이거 라인 클리어 할 수 있는 챔피언이 없어요.
아, 3명이 없으니까
없어요.
상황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요. T1 e스포츠 아카데미 결국 에이스를 띄웁니다.
DRX
쌍둥이 컷 남은 건 넥서스 1세트는 DRX입니다.
야.
최재.
최재.
GG!
1세트 DRX 완벽했습니다.
DRX가 조합을 조금 더 잘 짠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조합 강점을 경기 내내 잘 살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리고 운영 싸움으로 돌입했을 때는 자 한 수의 기량을 계속 뽐내면서 압승을 거뒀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POG 누굽니까? POG 레이지필 만장일치
레이지필 정말 매력적인 KDA 707.
와,
707.
저는 만장일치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던 게 프로그도 활약이 좋았고 안딜도 좋았다 보니까 저는 좀 고민을 하다가 레이지필에 투표를 했거든요.
저도 노틸러스 썼다가 지우고 이즈리얼로 바꿨어요.
<laughs> 근데 그만큼 이제 원딜로 보여줄 수 있는 걸 다 완벽하게 레이지필이 잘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최근에 bottom 쪽에 POG가 많이 나오고 있네요.
그러게요. 역시 요새 bottom 쪽이 좀 살만합니다.
어제도 많이 나왔었는데.
<laughs> 예, 이렇게 보여줄
아, 잘 풀렸어요 요즘에. 예.
핵부피셜
수 있는 경기가 꽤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이번 경기도 마찬가지였어요. 레이지필 선수가 707 KDA를 찍게 되면서 POG에 선정이 됐습니다. DRX가 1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돌아와서 두 번째 세트 이어드리죠.